안녕하세요. 서울꿈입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해제 발표 직후 다녀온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훼밀리 재건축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이일 발표, 그 주 토요일인 십오일 방문하였지만 사실 드론 허가 신청은 일주일 전에 했기에 우연히 겹쳤습니다. 방문 시기를 영상에 남기게 된 이유는 육 개월만 지나도 시세 차이가 많이 나기에 일부러 시점 기록용으로 최근 영상에는 시기와 호가를 넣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우선 일 년 전에 다뤘었고 이번이 두 번째 문정동 올림픽훼밀리입니다. 당시 방문할 때에는 모든 사람들이 신축이나 분양 아파트 또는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의 시선이 몰려 기존 재건축 아파트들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관심도가 낮았었는데요. 그 분위기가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해제되기까지 유지되었지만 갑자기 지정 해제되면서 신축에 몰렸던 시선들이 다시 재건축으로 쏠리는 효과를 발휘해버렸습니다. 갑자기 타오르고 핫해졌습니다. 올림픽훼밀리 아파트, 일명 올림픽 삼 대장으로 불리는 아시아선수촌 아파트, 올림픽 선수촌 기자촌 아파트, 그리고 서울올림픽 당시 선수촌 간부 숙소였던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훼밀리 아파트입니다. 간부 숙소였던 이유는 지금도 남아있는데요. 올림픽훼밀리 아파트는 삼십이 평 천오백 세대, 사십삼 평 사십구 평 이천삼백 세대, 오십육 평 육십팔 평 육백팔십 세대 구성으로 지금 기준으로도 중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대중이 평가하는 송파구 문정동의 가치보다 거래 총 가격은 높게 형성되었고 그 돈이면 잠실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하겠지만 단순 총 매매가 기준일 뿐 평당 가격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즉 급지 차이는 존재한다는 이야기이며 반대로 저평가를 의미하기도 하겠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위해 지어졌으며 국제올림픽 아이오씨 간부들이 머물던 숙소였습니다. 그 시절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전체가 가난하던 시절 외국인 손님한테 잘 보이고 싶어 했던 자존감 낮았던 대한민국, 한강변 오 층짜리 잠실 아파트들, 올림픽대로에서 보이는 흑석동 한남 옥수 성수의 달동네들이 창피하다는 기사가 나던 시절입니다. 우리는 몰랐지만 외국인들한테는 보여주기 싫었던 모습의 서울의 전경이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이 이만큼 산다면 북한보다 잘 산다는 체제 선전을 위해 외신들에게 보여주려 만든 아파트 중 하나가 올림픽 패밀리 아파트였으니 당시에는 최신식으로 얼마나 공들여 지었을까요? 말 그대로 국책으로 민관이 만든 대한민국 최고의 작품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와 현재 그 최고의 작품 중 가장 큰 평형이 배치되었던 올림픽훼밀리 아파트는 팔십팔 올림픽 대회 이후에도 대한민국의 상류층 아파트로 명성이 높았지만 오랜 기간 문정동은 가락시장에 의해 도로 접근성 연장성에서 단절되었고 탄천으로 강남과의 접근성까지 제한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지하철도 없었으며 지금 있는 팔 호선도 천구백구십육 년, 더블 역세권 삼 호선도 이천십 년에나 연장되었습니다. 문정동 법조타운이 들어설 수 있었던 이유도 여기가 오랜 기간 공터였기 때문입니다. 제 기억에는 운전면허학원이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즉 구십육 년 이전에는 아파트만 달랑 있었다 해도 무방했으며 그 사이 교통이 비교적 편리했던 잠실과 올림픽선수촌 아파트의 부상으로 말 그대로 그저 그런 동네, 그 돈이면 잠실 사지라는 평가의 동네가 되었습니다. 당시 국딩이었던 서울꿈이 엄마 손을 잡고 가락시장을 올 때면 진짜 서울 끝까지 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주위 풍경과 분위기는 서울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또는 서울의 끝자락 느낌이 났던 기억이 성인이 되어서도 잘 찾지 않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평가, 아니 잊혀진 듯한 지역이 저평가 늦은 만큼 빨리 뛴다. 다시금 주목받는 이유. 구십육 년 팔 호선, 이천십 년 삼 호선 연장 개통, 그리고 이천팔 년 장지지구 개발과 함께 가든 파이브, 문정동 법조단지, 동부지법 이전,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수서역 개발 사업, 강남 세곡지구, 그리고 흉물스럽던 가락시영 아파트의 재개발 헬리오시티 등으로 다시금 우리의 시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위례신사선 개통과 삼 대 서울 지식산업단지 중 하나인 문정법조 지식산업센터의 가치, 수서역 아이티엑스 지티엑스, 수서 일원지구 개발 및 재건축, 수서역 통합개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본인들 올림픽훼밀리 아파트의 가치. 대형 평형 위주의 구성이 과거에는 총 매가만 올려서 무거웠던 매매가가 이제는 재건축 사업성, 대지지분 평가로 돌아와 재건축 대장주로 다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즉 다른 재건축들은 본인이 재건축 재개발되어 동네의 가치를 멱살 잡고 끌고 올라가는 리어카의 앞이었다면 문정동 올림픽 패밀리는 주변에서 밀어주고 끌어주고 이미 펌핑 근육 완성되어 본인 올림픽 패밀리 재건축 아파트는 리어카에 좋은 의자만 두고 앉아있으면 되는 승객 손님 브이아이피입니다. 즉 주변은 완벽하게 갖추고 있고 갖춰져 가고 있습니다. 너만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그에 발맞춰 문정동 올림픽훼밀리에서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안전진단 이 등급 확정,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신속통합계획, 그리고 조합설립 예정까지 주위 발전에 등 떠밀려 정신 차리고 있습니다. 너만 노력하면 된다고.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훼밀리 아파트 이분들아, 본인들만 노력하면 됩니다. 그렇기에 슬슬 재건축에 시동을 걸기 시작했으며 문정동 올림픽훼밀리 아파트의 가장 큰 걸림돌 중 하나인 고도 제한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번에 이월 십오일 드론 허가를 받고 갔는데도 이륙은 되지만 기체가 강제 착륙되어 난감했습니다. 몰랐는데 기체 락이 걸려있더군요. 드론 허가도 필요하지만 기체 락도 풀어야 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잠실 청담 압구정 목동 다 공항관제권 지역들도 허가만 받으면 따로 기체락은 없었고 여기서 불과 몇백 미터 떨어진 헬리오시티도 강제 착륙은 없었는데 문정동 올림픽훼밀리 아파트는 강제적으로 착륙되었습니다. 육 개월 이상 드론 날리면서 처음 겪는 문제로 난감했으며 이를 해결하고 관제권 지역은 토요일 일요일만 허가 나기에 이 주 이상 걸려 드론 재신청하고 기체락 라이센스까지 받아 완벽한 리뷰 제작을 위해 재촬영하여 이제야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제가 고생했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닌 이곳은 생활에도 못 느끼는, 눈에 안 보이는 고도 제한의 이유, 걸림돌 리스트를 염두에 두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도 제한의 이후에 서울공항 관제권을 찾게 되었는데 잠실부터 가락, 문정 모두 비행기 골목 관제권이지만 문정동 장지동 위례 성남은 또 다른 레벨이라는 걸, 아니 문제점이 될 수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헬리오시티 되었으니 우리 문정동 올림픽 패밀리도 풀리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에 투자보다는 이러한 문제점이 나중에 용적률 제한으로 수익성이 악화될 때에도 과연 현명한 투자인지 잘 판단하여 진입하셨으면 합니다. 이 리스크를 감안하고도 주변에 비해 저평가가 맞는지 확인 후 지금 호가 올라간다고 무턱대고 달려들지 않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기록용 시세 송파구 문정동 올림픽훼밀리 재건축 아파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기준 삼십이 평 호가 기준 이십일억입니다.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삼십이 평 십팔억 오천이었으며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해제 후 호가 상승은 이억 오천입니다. 정부의 한 스텝 한 스텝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정부의 한 스텝이 오억 상승이 될 수도 있고 삐끗하면 오억 하락이 될 수도 있는 우리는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결론, 이제 너희가 재건축 의지를 보인다면 할 수 있다. 단 고도 제한에 대한 용적률 수익성 리스크는 감수하자. 끝.